호랑이.
네, 거북이.
나쁘지?
아무 맛 없는 기분 상한 귀요미. 아, 척키죠? 별명이 척키예요. 근데 진짜 이름은 귀요미랍니다. 자, 오늘은 꿈의 상상나라로 출발할 건데요. 저희가 이야기를 만들어서 Let's get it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꿈의 나라로 출발!
약간 옛날 옛날에 거북이, 그 다음에 친구 거북이, 호랑이 스타드, 라푼젤, 귀요미가 살았대요.
그래.
근데 이 거북이는 하늘에 이렇게 쭉 다 여기 타세요. 우리 하늘나라로 날아갑시다.
옛날에 귀요미 씨도. 자, 모두 하나, 둘, 셋 하면 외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go! 요! 오, 하늘나라에 도착했어. 와, 저
여기는 어디지?
여기는 총이 있습니다.
이걸로 여기 원래 여기 하늘나라는 이렇게 나쁜 사람들이 많습니다.
아! 야! 야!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착한 사람들이 다 죽었고 나쁜 사람들만 남았대요.
전쟁이다!
야!
이 사람은 불사신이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우리 다 죽고 하늘나라는 불사신만 살아 있었대요.
근데 그 불사신은 아주 착한 선인이었습니다.
네. 그래서 방패를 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다시 육지로 출발!
자, 귀요미 씨 타세요.
저희는 다시 살아나서 육지로 출발했습니다. 네, 순간들 1, 2, 3! 네, 다시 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 네, 2탄이 또.